기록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지금 일주일치 하고 4개를 먹었으니까 좀 전에 11일째 약을 먹었고 한 8, 9일째 되니까 본격적으로 부작용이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제일 불편한 거는 얼굴이 지금 약간 보기 흉할 정도로 화농성 여드름이 많이 나서 약간 마스크를 벗고 야외 활동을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마스크 벗고 야외 활동은 원래 안 되는 거지만 잠깐 커피숍 가서 마스크를 내리고 커피를 마시기에도 약간 힘들 것 같아요. 얼굴도 많이 땡기고, 그 다음으로 불편한 거는 입안이 다 헐고 혀에도 혓바늘이 많이 나서 지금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죽도 건더기가 없는 죽만 먹을 수 있고, 어제는 김치를 먹다가 입안이 아파서 못 먹을 정도? 그래서 반찬도 나물 위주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콜라를 좋아하는데 콜라도 한 모금 먹다가 깜짝 놀라서 지금은 그냥 오로지 죽만 먹어야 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심각한 상황인지 몰랐는데 맨 처음에 느꼈던 거는 된장국을 먹는데 이렇게 먹었더니 목구멍이 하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된장국에 고추가 들어서 맵나? 하고 그냥 넘어갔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걸 헐기 시작하는 단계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을 수시로 가글을 하고 있고, 설사도 너무 심해져서 일단 보리차를 계속 끓여 먹고 있고, 이온 음료도 수시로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항생제랑 지사제를 먹기 시작했고요. 일주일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아서 그냥 부작용도 안 오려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본격적으로 부작용이 오기 시작하니까 심리적인 타격이 좀 오긴 오네요. 그래도 지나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참아야죠 뭐. 뭔가 집안에서 할 수 있는 다른 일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